자, 유류화재는 이제 중요합니다. 그만큼 자주 출제되는 이제 그런 파트라 보시면 돼요. 자, 근데 기본은 첫 번째는 비중입니다. 일반적인 기름은 어떻게 해요? 물보다 무겁다, 가볍다? 가볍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면으로 쭉 확산이 되는 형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유류는 물보다 비중이 가벼워. 주수 소화 시 물의 위에 떠서 유면이 확대되기 때문에 화재 확대 우려가 크므로 위험하다. 그러므로 포소화약제 등으로 유면을 덮어 질식소화를 한다. 이렇게 지금 나타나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볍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보다 가벼우니까 물 위에 뜨게 되죠. 그러니까 더군다나 여기서는 어떤 현상이냐면은 깊이 있게 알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물에 있는 표면 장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표면 장력은 우리가 어떻냐면은 예를 들어서 물의 입자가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 표면의 입자가 많이 있어요. 그러면 중간에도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입자하고 입자 간에 서로 인력이 있습니다. 당기는 힘이 상관했는데 이 표면에 있는 입자들은 이 힘의 균형이 깨어지면서 표면으로 서로 당기려고 하는 웅크러지는, 그러니까 우리 컵이라든가 이런 데 액체가 이렇게 당기는 현상이 있죠. 그러면 여기서 기름이 이렇게 딱 당기게 되면 이런 표면장력 때문에 훅 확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제 화재가 발생을 하게 되면 이 면을 따라서 화염이 쭉 확산이 돼 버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표현이 나옵니다. 그래서 유류 화재 하면 비중이 항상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따라가는 값 정도로 이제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중요한 것은 유류 화재 재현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네들이 이제 가장 중요한, 어떻게 보면은 가장 빈번하게 출제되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Boil over입니다. Boil이라는 것은 끓는다라는 거죠. 근데 어떻게 해가지고 오버플로우가 되느냐, 오버가 되느냐, 이제 그런 분들인데, 중질유 저장 탱크 내에서 화재 발생 시 고온의 표면에서 열파가 탱크 저부에 수충을 전달하게 됐을 때 물이 끓어 팽창하면서 유류와 함께 분출되는 현상을 말한다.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도대체 왜 기름이 뭐 물이 있고 이렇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요런 탱크, 요런 탱크. 자, 그러니까 요걸 원뿔 모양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콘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옥상 우리 하면 루프탑 이런 표현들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원뿔 형태로 되어 있는 탱크, cone roof tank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원뿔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보게 되면은 우리가 기름을 요만큼 담아 놨습니다. 근데 낮에 자 햇빛이 쨍쨍 찔 때 이렇게 되면은 여기하고 여기하고 차이가 어떤 차이가 나냐면은 얘는 기름하고 같이 이제 있는 요 부분에서는 온도 상승이 올라가는 것도 늦고 내려가는 것도 늦을 거예요. 근데 이게 딱 해가 떨어지고 이제 달이 떠버렸어요.
다리 더블, 다리 모양이 좀 그렇네요. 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반다리라 가정을 하고 다리 더블 했어요. 이렇게 되게 되면은 여기는 지금 온도가 급격하게 떨어지게 되니까 여기 안에 내 탱크 내부에는 뭐가 맺히게 되냐면은 여러분들 결로라 그럽니다. 근데 상대 여기하고는 차이가 나니까 결로가 어떻게 되더라? 송송을 맺힌다. 여러분들 여기서 결로는 자동차 운전할 때 보게 되면은 유리면 안쪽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습기가 생기고 막 그러죠. 그게 물방울처럼 모이면 그걸 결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은 이렇게 자, 유류 저장 탱크에 뜨거워졌다, 다시 이제 차가워졌다. 이게 반복을 하게 되면 안에 내부에 수분이 고이게 되면 이게 또로로 모이는 겁니다. 요렇게 모이면 아래쪽에 저절로 뭐가 생기는 거야? 수층이 생기는 거예요. 수층이. 근데 여기서 자, 여기서 화재가 발생을 한 상태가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다시피 대류에 의해서 어떻게 되는 겁니까? 표면에 있는 열이 전달이 되죠. 이걸 뭐라 그래? 히트 웨이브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열파라 한 겁니다. 그래서 boil-over의 핵심은 열파입니다. 히트 웨이브가 이제 핵심적인 키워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렇게 해가지고 아래쪽에서는 수층, 물이 있을 수 있어 라는 거고, 얘가 지금 어떻게 해요? 열이 전달이 됐을 때 그러면 물이 있으니까 물은 어떻게 해요? 100도씨가 넘으면 펄펄 끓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예전에 보시면 우리 증기기관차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영화 같은 데서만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인데 물을 끓여서 어떻게 했던 거예요? 기차까지 움직이게 만들었잖아요. 즉 그러니까 여기서 열파가 전달이 되고 100도씨 이상이 된 형태가 되니까 얘가 끓어버리죠. 끓어버린다라는 것은 이제 물이 어떻게 체적이 1700배 이상 팽창을 한다. 그래서 얘를 어떻게 되는 겁니까? 밀어 올려 버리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boil-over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이번에는요, slope over인데요. 중질유 저장 탱크 화재 시 고온층의 표면에서 소화작업 등에 의해 포성액이 주입되면 급격히 수분이 증발하여 표면에 거품이 일거나 연료의 교란으로 인하여 고온층 아래 차가운 기름이 급격하게 열팽창, 유면을 밀어올려 불이 붙은 채로 탱크벽을 타고 넘게 되는 현상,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참, 가정을 한번 해봅시다. 이번에는 히트 웨이브가 이렇게 전달되는 이런 형태가 아니고 아예 표면에 뭐 예를 들어서 자, 표면에 탱크에 화재가 이미 발생을 해버렸어요. 화재가 이렇게 발생을 했는데 여기에 소화약제를 우리가 어떻게 방사를 하게 되면은 그러면 차가운 소화약제가 뜨거워진 유면에 갑자기 딱 방사가 되면 어떻습니까? 얘가 교반이 일어나겠죠. 그러면서 얘를 밀어버려 밀어버려 넘치게 되면은 화염을 동반한 채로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slope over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그러니까 우리가 모닥불 같은 거 피웠어요. 캠프파이어 같은 거하고 모닥불을 피웠어요. 얘를 확실하게 불을 끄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물을 갖다 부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순간에서도 수증기가 순식간에 오면서 찌글찌글찌글 하면서 이렇게 소리가 나는 그런 거 보셨어요. 그게 어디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유면에 세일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넘어버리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slope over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요 표면에서 이제 외부의 교반에 의해서 나타나는 게 이제 slope over. Boil over는 어떻게 해요? 내부에 있는 수층이 자연스럽게 발산해 거기에 히트 웨이브, 즉 열파가 전달됐을 때 끓어서 넘쳐버리는 것을 boil over라고 합니다. 자, froth over입니다. 자, 뜨거운 아스팔트가 물이 약간 채워진 탱크에 옮겨질 경우 물이 끓어서 발산한다. 뜨거운 기름이 수층에 도달하는데 장시간 경과하고 물이 비등하는데 시간이 오래되면 그 축적된 에너지로 탱크의 지붕을 날려버리고 넓은 범위로 물과 기름이 froth over 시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아스팔트를 우리가 아스콘이라 그러죠. 자, 그러니까 자동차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물이 조금 있는 상태에서 뭐를 채워버린 겁니까? 여기에 아스콘을 채워버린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 물은 굉장히 무거운 아스콘을 지고 어떻게 되는 겁니까? 순식간에 이제 끓어 넘친 온도까지 돼버리면서 이게 축적, 축적, 축적되면 에너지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순식간에 펑 하고 터져버리듯이 외부로 froth over 시키는 형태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boil over가 number one, slope over, 그 다음에 froth over 정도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 oil over라는 현상도 있습니다. 위험물 저장 탱크 내부의 유류 등의 저장이 50% 이하로 충전되어 그 공간을 증기가 가득 채워진 상태에서 화재가 발생할 경우 온도 상승에 따라 증기압이 상승, 탱크가 파열되어 외부로 분출되는 현상 참고 정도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화재 사진 여러 가지 것들 보시게 됩니다. 이게 이제 slope over 비슷한 그런 형태의 느낌 정도로 이제 그렇게 판단됩니다.